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좀 오류를 좀 수정하려고 이제 셌는데, 어, 이건 좀 무시하시고 보시면은 이 오류예요. 영부터 티초까지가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그 다음에 티초부터 이티까지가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영초부터 티초까지는 봐봐요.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봐봐요. 영초부터 티초까지 가속도가 A죠. 처음 속력은 브이오일 거고요. 그죠? 티초일 때, 그 다음에 이티일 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티초일 때는 일단은 브이오면은 여기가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일 거고요. 그 다음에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될 거고, A 같은 경우는 A라는 가속 영이군요. 어, 이런 식으로 되고 A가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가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영초부터 티초까지가 브이오고 얘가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니까는 브이오 더하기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브이오 플러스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를 이로 나누는 게 평균 속력이 되는 거고, A 같은 경우에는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니까는 이브이오 플러스, 아, 진짜 무슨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이거를 이로 나눠요. 음, 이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에 영초부터 티초까지 브이오고 티초부터 이티까지는 브이오 플러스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이거를 갖다가 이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이브이오 되니까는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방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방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를 토대로 한번 만들어 버리면은 저희 안 보이시죠? 네, 좀만 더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보시면은 힘들다. 이분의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음, 이게 첫 번째 속력이고, 그죠? 첫 번째 속력이고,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속력이죠.
그쵸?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갖고 좀 섞을 수 있냐면은 여기 곱하기 t를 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를 한 다음에 얘다가 t를 곱해요. 아셨죠? 요거 요런 식으로 어, 참, 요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죠? 음흠. 이게 A고요. 얘는 B하고 같으니까 B를 좀 만들어 볼게요. 브이오라는 속력으로 T만큼 갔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라는 속력으로 T만큼 갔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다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두 배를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죠. <laughs> 되셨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하, 이거 조금 가면은 브이오 플러스 보이시죠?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의 제곱이니까 에이티 이런 식으로 갔다가 T 더하기 브이오 플러스 에이티니까 브이오티 플러스 에이티 제곱 equal 브이오티, 근데 이를 곱하는 거니까 이브이오티 플러스 이거 없어지면은 브이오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근데 여기다가도 이를 곱해야 되는 거니까는 이 곱하고 여기도 이 곱하면은 에이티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셨죠? 아셨어요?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해둡시다. t를 그냥 곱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아셨죠? 왜냐면은 어, 여기도 이렇게 t가 있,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t가 있는 상태니까 다 이렇게 없애주자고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은 브이유 플러스 에이티, 브이유 플러스 에이티니까 이브이유 플러스 이에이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브이유, 이브이유 플러스 에이티가 되니까는 사브이유 플러스 에이티가 됩니다. 그죠? 근데 얘 여기로 가버리면은 또 틀렸다. 또 <laughs> 이거 가버리면은 에이티가 되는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쓱 가버리면은 이브이유가, 아, 뭐지? 아, 짜증나. T는 A분의 이브이유가 돼요, 이제는. 아, 제가 뭐 잘못했나요? 뭐 잘못, 잘못 구한 거였나? 구한 거는 잘 구한 거 같은데. 맞고, 그죠? 브이유 플러스 맞고, 맞고, 음.
맞고. 그러니까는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 맞고, 이거 계산해버리면은 얘부터 좀 다시 계산을 해봅시다. 자, 얘부터 다시 계산을, 다른 거 다 맞는 것 같거든요. 이거 계산을 해버리면은 브이오티 브이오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플러스 브이오티 플러스 에이티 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이거는 브이오티 그냥 합시다. 그냥 브이오티 제곱, 제곱이 아니고 이구나 이거. 아, 이구나. 그러면 이브이오티 플러스 이것 때문에 틀린 건 아니네 또. 자, 이로 곱해버리면 그냥 이브이오티 플러스 에이티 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 t는 다 하나씩 있으니까 없애버리십시다. t는 하나씩 있으니까. 어, 이것도 t 있네. t 있고 t 제곱 아니에요? 제곱이었으면 났을 텐데. 이런 식으로 가고, 이렇게 되면은 브이오 플러스 이분의 일, 이 t는 안 없잖아요. 이 t 알았지? 이분의 일 a, 아, 아, 이거 t 제곱이었죠? 죄송합니다. 자, t 제곱이었군요. 이분의 일 에이티 플러스, 아, 세상에, 브이오티는 이브이오 플러스 이브이오 플러스 에이티. 에이티 이분의 일 에이티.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티는 사브이오, 오브이오, 육, 사브이오, 이브이오. 근데 에이티는, 아, 됐다. 에이티는 이를 곱해서 보이세요? 안 보이시죠? 자, 여기, 여기, 여기 쓸게요. 자, 에이티라는 거는 해서 사브이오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t는 a분의 사브이오가 돼요. 이게 정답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답이에요. 자, 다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